오늘은 착시효과 테스트! 박수! 제 피디님들이 같이 찾아주셔가지고 저도 맹세코 본 적이 없습니다. 이건 정말 공정하게 하는 거야. 당신들과 나랑 파이트야. 당신들 나랑 그냥 파이트고 당신들 나랑 지금 대결인 거야. 알겠어요? 좋았어. 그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트의 색깔은? 이 뭐야? 하트의 색깔? 그냥 바, 보라색, 노란색 아니에요? 보라색, 노란색. 시청자분들도 보라색, 노란색이죠? 보라 금색이랑 노란색이랑 아마 똑같은 그런 걸 거예요. 보라 주황이랑, 오? 여보세요. 보라 노랑이죠? <laughs> 정답! 어? 뭔 소리야? 아, 아. 모두 핑크색이었잖아. 난 알고 있었지. 그냥 여러분들이랑 한번 한번 something 한번 놀아보려고 한번 그냥 보라색 노란색이라 했던 건데 역시 핑크색이 맞았네. <laughs> 와, 개신기하다. 핑크색인데 초록색 그렇게 덮어놓으면 보라색 노란색이 된다고? 와, 개신기하다 진짜. 암튼 이거 맞춘 사람 한 명도 없어. 첫 번째는 제가 봐드린 거고 다음 가보시죠. 무언가가 숨어 있습니다. 뭐가? 확대해보자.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뭐야? 돌멩이인가? 쥐새끼 아니야 쥐새끼? 아 무서워. 이거 햄스터 아니야? 이거 햄스터. 토끼 같기도 한데? 토끼 같은데요? 이거 토끼 아니야? 난 토끼. 여러분들은? 돌. 자, 여기서 새, 돌, 거북이, 초록색 벽돌이 있다고. 초록색 벽돌이 어딨어? 아니 이거 아무리 봐도 토끼 같은데? 귀 여기 껴있는 거 아니야? 한번 봐보자. 과연 뭔지. 정답! 어? 담배? 어디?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야? 뭐가 담배라는 거야? 담배? 여러분들 호주머니 속에 있는 건 보이긴 하는데. 토끼라고 했던 부분 꽁초라고? 헐! 헐, 이거 담배야, 담배. 와, 이거 담배다. 헐! 담배 하나도 안 보이다. 이거, 이거 담배야. 이게 꽁초고, 이거 그거 뭐 갈색으로 된 이거, 이거. 이게, 이게 담배야. 이게 담배. 우와! 와, 쩐다. 이거 재밌다. 그치? 자, 알약은 무슨 색일까요? 알약? 빨간색이랑 파랑색. 회색이라고? 이게 왜, 이게 왜 회색이야? 저기요! 빨간색이랑 파랑색이잖아요. 무슨 회색이에요. 회색이라고? <laughs> 진짜 웃긴다. 저거 빨간색으로 보면 스트레스가 많은 거라고? 아니, 누구든지 빨간색, 파란색으로 보여요. 정답! 어? 이게 왜 회색이야? 이건 말도 안 돼! 내 눈에 이상한 거라고? 띠미님, 이게요, 스트레스가 높으면 빨, 팔파고 스트레스가 낮으면 회색이래요. 진짜로? 나 스트레스 높아서 그런 거야? 나 스트레스 심한가 봐, 어떡해? 진짜 이놈의 악플러 새끼들 때문에. 두야. 아. <laughs> 북극곰을 찾아보세요. 북극곰? 야, 이거 귀엽다. 얘 뭐냐? 나같이 생겼네. 귀엽네. 이거, 이거 깨졌어. 알 깨졌어요. 알, 알 깨졌는데? 야, 얘 귀엽네. 요놈의 새끼 귀여워. 이것 봐. 북극곰? 야, 북극곰이 진짜 어딨어? 어, 여기 있다! 나 찾았다! 나 여기. 맞죠? 이거 강아지 아니죠? 이거 북극곰 맞지? 정답! 나이스! 아, 수고했어, 지민아.
아, 담배는 모두 몇, 담, 아, 막대, 담배랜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까 그 담배 문제가 너무 당황스러웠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난 똑똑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씨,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여섯 개예요. 여러분들은 스물두 개, 일곱 개, 열여섯 개, 열다섯 개, 여덟 개, 셀 때마다 달라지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한번 정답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왜 이 두 개는 왜 아닌데? 아, 이거, 이거, 이거 모서리에 그게 없구나. 이게 없어. 이게 선이, 이게 선이 없네. 헐. 진짜로? 진짜 여기 선이 없네. 헐. 이거 조금 소름이야. 진짜. 무엇이 보이나요? 뭐, 뭐가 보여? 악어지. 이거 악어 입 벌리고 있네. 아니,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독수리야? 독수리 같기도 하고. 악어와 새가 보인다. 나도 악어랑 새가 보여. 정답. 아, 아, 역시 난 너무 똑똑해. 이거 그냥 보자마자 알아서 너무 똑똑한데 이건, 이거는, 이거는 틀린 사람이 진짜 바보다. 사람이라고? 혹시 화면에 이쁜 여성이 보이는 거라면 그건 바로 접니다.
이 뭔 개소리야!
두 원중 더 어두운 색깔은? 똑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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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확실히 오른쪽이 밝아. 나 왼쪽이 더 어두운데? 나 왼쪽! 저는 왼쪽 선택하겠습니다. 정답! 어씨, 왜? 어째서? 배경 때문에 그렇다고? 이거 배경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배경은 가려. 똑같네, 가리니까. 착시잖아, 바보야. 아, 그래. 착시 효과 테스트였지? 아, 참. 고양이를 찾아보세요. 이거 부엉이, 부엉이. 이게 뭐야? 다 똑같이 생겼는데 어떻게 찾으라는 거야? 야, 얘 눈빛 별로야. 얘 눈빛 별로야. 마카롱 있어, 이건. 이거 다 눈 부었을 때 생기는 거야, 마카롱. 얘 고양이인 거 아니야? 얘 고양이다, 얘 고양이다, 얘. 불이 없는 걸 찾아보라고? 오! 찾았다! 얘요, 얘, 얘. 정답은? 역시! 네, 이거는 시청자분이 한 분이 힌트를 줘가지고 찾을 수 있었어. 부리를 한번 찾아보시라는 띠미띠미 아주 똑똑해요. 무엇이 보이나요? 고릴라, 호랑이, 사, 사자인가? 그리고 소나무. 물고기! 물고기 보인다! 물고기! 물고기! 이건 여러분들 아무도 몰랐죠? 잠깐만, 띠미가 있다는데 설마 띠미 이 고릴라 말하는 거 아니죠? 맞다면 너 나가. 정답! 나이스! 강아지를 찾아보세요. 찾았다! 아, 정말 지루하다. 못 찾았어요. 혹시 언제까지 기다려드려야 되나? 한숨 자고 올까요, 여러분? 아, 정말 너무 쉽다. 자, 그러면 정답!
오케이. 핸드폰을 찾아보세요. 핸드폰 찾았다고? 뻥치지 마. 찾으셨다고요 진짜로? 에이, 뻥친다 뻥친다. 어딨어 핸드폰. 핸드폰 케이스 이렇게 유별난 걸 껴야 핸드폰을 찾든 말든 하지. 핸드폰이 무슨 저러냐? 어딨지 진짜? 나 진짜 안 보이는데. 오른쪽? 책상 다리? 저 한숨 자고 온다고요? 여보세요! 오른쪽 책상 다리. 이거 말하는 건가? 아닌 것 같은데? 하, 진짜. 정답 보겠습니다. 어, 왜, 왜? 헐. 와, 나 진짜 몰랐어. 자고 왔어요. <laughs> 찾았네? <laughs> 정중앙 사각형의 색깔은? 정중앙? 이거 핑크. 연핑크? 아니야, 또 뭐가 있을지도 몰라. 내가 코난을 좀 많이 보거든. 이런 건 말이야, 규칙적인 게 있지 않을까? 규칙 이런 거 없는 건가? 나는 핑크색. 이게 왜 회색이야 도대체? 회색이란 이유를 대봐요. 회색이에요. 주변색 영향으로 그런 거라고? 아, 뭔 소린지 모르겠어. 멍청해서. 아, 그냥 정답 보자. 정답. 이거 왜, 왜, 왜 회색인데? 아, 잠 못 자. 이거 왜 회색이야? 배경을 가리고 보라고? 어? 진짜야? 헉, 진짜야! 진짜 회색으로 보이는데? 알겠어요. 이건 여러분들 승리. 오케이. 팬더를 찾아보시오. 찾았다. 한숨 자고 올게요. 아, 베개 없나, 베개? 아우, 베개 없나? 아. 아우, 지루해. 아우, 아직도 못 찾았대. 아. 아. 자, 그러면 볼게요. 저는 이거요, 팬더 이거. 정답. 나이스! 예! 고개를 흔들면 동물이 보임. 어? 야, 고개 흔들어, 빨리 고개 흔들어. 아, 머리 아파! 검정색 고양이. 자, 한번 볼게요. 오케이! 고양이! 오케이. 숨은 무당벌레와 아기를 찾아보세요. 아기? 아니, 무당벌레는 그렇다 줘. 아기를 어떻게 찾아? 아기가 어디 있는데? 이거 흔들면 보이나? 오른쪽 아래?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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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눈 마주쳤어. 아기인데 너무 무섭게 생겼어. 예, 예, 예. 헉, 너무 무섭게 생겼어, 아기인데. 왜 그래? 어떡해. 다음 해볼게요. 정답. 왜? 헉, 아기가 엄청 많았어. 세 명 있었어. 무당벌레는 세 마리 있었고, 난 요거만 봤는데 이거랑. 이건 썩은 콩인 줄 알았어. 다음 중 정 가운데 원과 같은 크기는? 개어려워 진짜. 지금. 지금 눈이 너무 어지러워. 야, 이거 배경 빼고 봐야 돼. 나는 팔칠육. 난 팔칠육.
팔칠육사. 아, 한 번, 한 개만 고르는 거야? 난 팔 번, 나 팔 번, 나 팔 번, 나 팔 번. 자, 어떤 분의 크기가 다 똑같다. 아니면 팔 번, 육 번, 칠 번, 사 번 이렇게 나왔습니다. 정답. 삼 번, 에? <laughs> 삼 번이라는데? 왜 근데? 왜 삼 번이 같은데 근데? 삼 번이 더 크잖아. 주작 아니야? 언니는 많이 골랐는데 다 틀렸대. 아, 내가 맨 처음에 많이 골랐지만 팔 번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틀렸어요. 와, 눈 아파. 아, 여러분 눈 한번 스트레치 한번 합시다. 아, 다음 감자를 찾아보세요. 감자? 또 일 초 후에 찾았음! 이렇게 다른 사람 꼭 있다. 찾아 빨리 찾아야지 내가. 나한테 아무도 말 시키지 마! 감자가 어딨어. 나한테 아무도 말 시키지 마. 나한테 아무도 말 시키지 마! 감자? 아, 감자 개맛있지. 감자튀김 먹고 싶다. 잠깐만, 설마 이게 감자예요, 이게? 이게 감자라고? 이게? 정답을 일단 보겠습니다. 정답. 오! 이건, 이야! 이거 어디 있었어? 이거 어디 있었어? 와, 이거 진짜 안 보이는데? 헐. 와, 이게 어디 있었어, 진짜? 와, 대박이다. 고양이를 찾아보세요. 이거 나무야? 이거 트리트먼트한 내 머리 상태인데? 저 머, 머리 트리트먼트 할 때마다 이렇거든요? <laughs> 아, 눈 아파. 겁나 쉽다고? 좀 뻥 좀 치지 마, 진짜. 이거 진짜 개뻥 다 뻥. 모르겠어. 고양이가 어딨어? 그쵸? 고양이가 어딨어? 여러분 솔직해주세요. 다들 고양이가 어딨냐잖아. 왼쪽 위라고? 이게 고양이라고? 오! 한숨 자고 올게요, 여러분. 자, 못 찾으신 분 찾으세요. 한숨 자고 올게요. <laughs> 저 씻고 올게요, 그래. <laughs> 이거 아니야, 고양이 이거? 얘 아니에요? 얘 아니면 어떡하지? 한번 보겠습니다. 정답. 아니었네? <laughs> 아니었네? 아, 아니었다. 아, 난 이건 줄 알았어, 고양이. 쑥스럽고 볼 빨개진네, 부끄러워서. 이게 고양이였어. 와, 진짜네. 와, 대박이다, 이건. 와, 끝났어. 내가 오늘 좀 방송 좀 살려보겠다고 그냥 조금 이래야 유튜브 각을 뽑지. <laughs> 아, 오늘은 쪼까 봐드렸는데 다음에는 제가 어떤 테스트로 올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한번 맞짱 한번 뜨죠.